예, 2020년 12월 31일, 예, 마지막 날이죠. 마지막 날. 아, 예. 지금 저는 유가족들과 함께 지금 단식 4일차 농성 중입니다. 여기 지금 국회 현장에 또 이주노조의 우다야라이 위원장께서 또 지지 방문을 해 주셨습니다. 아, 우다야라이 위원장님 잠깐만, 예, 인사 좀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우다야라입니다.
예. 아유, 날 너무 추운 날에 너무, 예, 방문해 감사합니다.
예,
사실 얼마 전에 며칠, 12월이니까 며칠 전이었죠.
네, 20일요.
며칠 전에도, 예, 예, 비닐하우스 안에서 이 추운 날 비닐하우스 안에서 거주하시다가 이제 돌아가신 이주노동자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사실 이주노동자라는 이유만으로도 또 우리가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있고 투쟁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닌가 싶은데, 이주노조 입장에서 이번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보시면서 어떤 입장이신지, 예, 궁금합니다.
지금 이주노동자들이 지금 많이 산업재해로 사망하고 있고요. 또 이 숙소를 제대로 된 숙소를 이렇게 제공받지 못해서 노동자들이 이게 추위로 사망하고 있고 또 화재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망들이 해마다 반복되고 있고 개선되지 않습니다. 이 비닐하우스, 임시 가건물, 임시 컨테이너, 이주노동자들의 숙소를 쓸 수 있게끔 허가를 내줍니다. 정부가. 우리가 오래전부터 이런 비닐하우스는 집이 아니다라고 해서 투쟁을 해왔습니다. 이주노동자들이 인간답게 한국에 살 수 있어야 된다, 제대로 된 기숙사에 살 수 있어야 된다라고 요구를 해왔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개선되지 않고 비닐하우스 이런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제공받아야 될 또 기본적으로 생활할 수 있을 수 있는 기숙사를 제공 안 하고 있습니다. 뭐 공장에도 똑같은 이렇게 안전 장비를 주지 않고 사업주들이 그냥 안전하지 않게 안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 시킵니다. 그래서 이주노동자들이 많이 사망을 하고 있고 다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중대재해기업 처벌법이 지금 제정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 이제는 아주 중요합니다. 또 이주노동자들의 또 한국인 노동자들의 이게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법입니다. 또 법이고, 그래서 지금 있는 법으로는 노동자들의 생명을 지금 지킬 수 없고 또 안전한 일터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대재해처벌법이 우리를 제정해야 된다는 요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국회가 제정을 해야 되고 우리는 강력하게 투쟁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함께 이주노동자, 내국인 노동자 구분 없이 다 함께 단결해서 투쟁했으면 좋겠고 이주노조도 항상 이 투쟁에 함께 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알기로는 내년 2021년이 이주노조 창립 20주년 되는 해인 걸로 아는데 혹시 맞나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지금 15년, 2005년에 설립됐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예.
29년 아니고 지금 15, 16년 정도 되는 거라서 조금 뭐 이게 남았습니다.
예.
이 20년 되는 거는.
아, 예.
그래, 지금 그렇게 많이 시간이 안 흘렸고, 그래서 지금 하여튼 이게 이주노조도 이게 지금 이게 설립된 지가 오래 됐지만 뭐 지금 이주노동자들의 뭐 상황을 권리 권익 보호를 위해 계속해서 투쟁하고 있지만 뭐 한국 정부는 이 권리를 보장해주지 않고 또 이주노동자들의 이렇게 이 주의를 죽고 뭐 일하다가 이렇게 안전 장비를 제대로 유지 안 해서 죽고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이런 세상은 지금 뭐 앞으로는 없어야 하고 이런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또 이 권리 보장, 권리 실현해서 뭐 투쟁할 수, 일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내년에는 노동당이 이주노조와 함께 더, 예, 자주 만나고, 그리고 다시는, 예, 올해 같은 여러 그 참사들 일어나지 않도록 같이 투쟁하는 방법들, 예, 같이 모색하고 같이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위원장님 여기 날 추운 날, 예, 이렇게 농성장, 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쟁하면서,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이주노조와 노동당 함께 투쟁!
투쟁!